안녕하세요. 이야기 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금오신화에 실려있는 작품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금오신화는 조선시대 때 김시습이 지은 한문 소설집이고요. 처음엔 몇 작품이 있었는지 알 수 없는데 지금은 다섯 편만 전해진다고 하더라고요. 만복사저포기, 이생규장전, 취유부벽정기, 남연부주지, 용궁부연록 이렇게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그럼 오늘은 이 중에서 금오신화 시리즈 일 편 만복사저포기를 얘기해 드릴게요. 배꽃이 만발한 어느 봄날 밤, 전라도 남원 만복사라는 절에 사는 양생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배나무 아래를 서성거립니다. 양생은 어릴 적에 부모를 여의고 아직 장가도 못 가서 외롭고 쓸쓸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시를 읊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어디에선가 곧 아름다운 부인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목소리가 들리네요. 양생은 깜짝 놀라서 주위를 쳐다봤지만 아무도 없더라고요. 뭐지? 그러다가 혹시 부처님이 나한테 짝을 보내주시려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밤새 뒤척이죠. 그리고 다음 날, 밤이 되어서야 조용해진 만복사에서 양생은 법당 안으로 들어가더니 난데없이 부처님께 저포놀이를 하자고 해요. 저포가 뭐냐면 나무로 만든 주사위 같은 걸 던져서 게임하는 건데 윷놀이하고 좀 비슷한 놀이래요. 양생은 부처님한테 저포내기를 해서 자기가 이기면 아름다운 여인과 결혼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맞아요. 양생이 이겼어요. 사실 제가 읽기 전에 만복사 저포기가 무슨 뜻인가 했었는데 만복사에서 저포놀이를 하는 이야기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하여튼 양생은 너무 기뻐하면서 부처님한테 꼭 소원 들어주세요 그러더니 불상 뒤에 숨어서 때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정말로 웬 여인이 법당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열대여섯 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처럼 너무 예쁘게 생긴 거죠. 그러니 양생이 얼마나 가슴이 뛰었겠어요. 근데 갑자기 이 여인이 부처님 앞에 축원문을 올리더니 막 우네요. 축원문이 뭐냐면 자기가 이루고 싶은 소원 같은 걸 적은 글이래요.
여인이 우니 깜짝 놀란 양생은 얼른 뛰쳐나와서 달래주는데요. 축원문 내용을 살펴봤더니 몇 년 전 왜구가 쳐들어와서 난리가 났을 때 이 여인은 정절을 지키려고 부모님이 외딴 곳으로 보냈대요. 그래서 거기에서 삼 년이나 지냈는데 혼자 너무 외로웠던 거죠. 그러니 이젠 짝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처님께 빌러 온 거였어요. 이렇게 만나게 된 두 사람은 서로 마음이 맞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천생연분이라는 걸 깨닫죠. 그래서 여인은 시녀에게 술상을 봐오게 하더니 양생한테 평생을 섬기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와, 여인이 먼저 프로포즈도 하고 멋있네요. 그런데 뭔가 느낌이 좀 싸합니다. 여인도 그렇고 같이 온 시녀도 그렇고 너무 예쁜데다 행동이나 태도가 예사롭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다 해가 뜨니까 갑자기 서둘러서 자기 집으로 가자고 하고 마을로 들어갔더니 개들도 막 짖고요. 뭔가 좀 이상하죠. 집도 완전 쑥대밭 속에 덩그러니 집 하나만 있는 그런 데고요. 하지만 살림살이가 별게 없는데도 깔끔하고 아름다운 게 인간 세상의 느낌이 나지 않는 희한한 집이에요. 그래도 뭐 여인이 너무 잘해주니까 양생은 푹 빠져서 행복하게 지냅니다. 그런데 삼 일이 지난 후에 갑자기 여인이 울면서 말하네요. 선비님, 이곳에서 삼 일은 인간 세상에서 삼 년과 같답니다. 그래서 우린 이제 헤어져야 돼요. 하지만 곧 다시 만나 영원히 함께할 날이 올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이 여자 정체가 뭐죠? 그러고 나서는 이웃에 사는 예쁜 친척들을 불러 서로 시를 지으면서 이별을 안타까워하죠. 그러더니 정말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니까 여인은 양생에게 은그릇을 줘요. 그러면서 내일 자기 부모님이 보련사에 가시는데 그때 이 은그릇 들고 기다렸다가 자기랑 같이 부모님을 뵙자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다음 날 양생은 여인의 말대로 보련사 길목에서 은그릇을 들고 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정말 얼마 뒤에 말과 수레가 길게 늘어진 권세 높은 집안의 행렬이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그 집 하인이 양생을 보더니 막 주인한테 달려가서 저 사람이 아가씨 무덤 속에 있는 은그릇을 들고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니 주인은 깜짝 놀라서 양생한테 어떻게 된 거냐고 묻는데요. 양생의 얘기를 다 들은 주인 표정이 좀 이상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딸이 하나 있었는데 왜구가 쳐들어왔을 때 죽었대요.
난리 중이라서 장례도 못 치러주고 개녕동 골짜기에 묻어뒀다가 오늘이 삼 년째 되는 날이라 명복을 빌어주려고 절에 왔다는 거죠. 그러더니 양생한테 딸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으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같이 절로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어쩐지 여인이 귀신이었어요. 이제 양생은 약속대로 여인과 함께 보련사의 부모님을 만나러 갑니다. 근데 여인의 부모님이랑 스님들 눈에는 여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믿지를 못하다가 두 사람이 제사상에 차려진 음식을 먹으니까 그제서야 깜짝 놀라죠. 여인은 안 보이는데 숟가락 젓가락이 막 움직이면서 음식 먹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무서워. 그제서야 여인의 부모는 정말 딸이 왔다는 걸 알고 슬피 우시더니 둘이 같이 밤을 보내라고 자리를 마련해 줍니다. 이제 여인과 양생은 알콩달콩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데 여인이 사실대로 모든 걸 털어놓죠. 사실 자기는 벌써 죽었었는데 너무 외로워서 양생을 만나 사랑하고 또 평생을 함께하고 싶었지만 이젠 어쩔 수 없이 저승으로 갈 때가 됐다고요. 그러니 양생과 여인의 부모님은 정성스럽게 예를 갖춰 여인의 영혼을 떠나 보냅니다. 아득히 노랫소리가 들리고 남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슬퍼하네요. 여인의 부모는 이렇게 딸을 보내고 나서 양생을 정말 사위로 받아들이고요. 딸의 재산을 양생에게 다 물려줍니다. 다음 날이 돼서 양생은 고기와 술을 마련해 개녕동을 찾아갔는데요. 정말로 죽은 사람을 임시로 묻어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정성껏 장례를 치러주고 죽은 여인을 위로하는 글을 써서 영혼을 달래주죠. 하지만 그 뒤에도 양생은 너무 슬퍼서 결국 물려받은 재산을 다 팔아 사흘 밤낮으로 명복을 비는 제를 올립니다. 그리고 제를 마칠 때쯤 여인의 목소리가 허공에 울려 퍼지네요. 선비님 덕분에 다른 세상에서 사내아이로 태어났으니까 선비님도 좋은 업 많이 쌓으시고 윤회의 업보에서 벗어나세요. 그러더라고요. 아, 이제 정말 이별인가 보네요. 그 후로 양생은 다시 결혼하지도 않고 지리산에 들어가 약초를 캐면서 살다가 언제 어떻게 죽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양생이 너무 외롭게 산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짠하네요. 오늘의 이야기 만복사 저포기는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번엔 금오신화 시리즈 이 편 이생규장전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곧 다시 뵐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